아, 둘째 출산하고 조리원 아마 못 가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첫째 때 조리원을 안 가서 둘째는 좀 가보고 싶었거든요. 왜냐면은 약간 가서 한 2주 정도 있다가 나오면은 2주 동안은 첫째도 못 보지만 좀 그거는 너무 건우를 못 보는 건 좀 마음이 아프지만 완전 천국일 거 아니야. 어? 와, 씨.
아무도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 없어. 나 맨날 누워 있어도 돼. 와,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은 거야. 막 그 생각하니까.
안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건우가 있으니까. 조리원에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거 다 안 하면 되지. 저는 뭐 가본 적이 없어서 경험이 없지만 사실 거기서 뭐 이거 애기들 뭐 하는 거 알려주고 이런 거 알려줄 거 아니야. 강의 같은 거 할 거 아니야. 굳이 내가 할 필요가 뭐가 있어. 둘째인데 다 하는데. 새벽에 수유콜 오면 절대 안 갈 거예요. 나는 진짜 처음에는 건우 때문에 진짜 다 갔어. 새벽에 2시에 막 전화 오고 3시, 4시에 막 전화 오잖아. 다 갔어요. 다. 다 가가지고 막 진짜 막 피곤한데 나 제왕절개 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막 이러고 이러고 걸어가가지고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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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불렀는데 부르면 바로바로 가서 밥을 줘야 되는데 밥도 못 줘. 막 30분 동안 걸어가. 그러면서 막 진짜 가가지고 내가 다 해줬거든. 근데 나는 새벽에 수유콜 절대 하지 말라 그럴 거야. 중요한 건 그게 아니더라고. 내 몸이 어떻게 회복하느냐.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였어. 저는 몰랐어요. 그냥 난 엄마니까. 나는 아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나였어. 나. 내가 뭐가 되든 내가 뭐가 돼야 내가 애를 보던 뭘 하던 하지. 내가 자체가 뭐가 안 되면 내가 애기를 볼 수가 없어. 그 수유콜 한두 번 안 가는 건 진짜 중요한 게 아니었어. 야, 나도 자연분만 할 줄 알았어. 엉덩이가 존나 커가지고, 그냥 힘만 빡 주면 애기가 나올 줄 알았어. 그게 내가 쉽게 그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야. 첫째를 제왕절개를 해서 둘째도 원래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좀 브이백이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브이백이 뭐냐면 첫째를 제왕절개를 했는데 둘째를 자연분만을 하는 경우를 브이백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보통 이게 기간이 좀 길게 막 3년, 4년 정도 있다가 아기를 가져야 그게 가능해요. 근데 아직 아물지도 않았는데 아기가 또 생겨버린 거잖아. 그래서 이게 막 내가 힘을 주다가 터지게 될 수도 있대요. 수술 부위가. 그래서 좀 위험한 거긴 한데 근데 좀 욕심이 나더라고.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가서 얘기를 했어요. 원장님 저 혹시 자연분만 가능할까요? 했는데 아기를 언제 낳으셨지? 이러면서 딱 확인을 해보더니 아, 가능은 할 것 같다. 근데 이게 100% 성공은 못할 거고 아기가 좀 작고 뭐 유도제를 넣는다든지 이런 일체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뭔가 자연스럽게 아기가 이렇게 진통도 잘 오고 하면은 뭐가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면 그러면은 가능을 할 것 같기도 한데 수술은 생각은 꼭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서 우선 나는 희망이 생긴 거잖아. 저는 진짜 자연분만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약간 건우한테도 자연분만을 못했다는 게 좀 되게 미안한 기도 했고 그래서 둘째는 꼭 자연분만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기가 좀 일찍 생겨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막 약간 막 좀 희망을 좀 품고서 되게 막 아, 둘째는 꼭 자연분만을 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계속 되게 막 막 좀 가지고 있어요. 좀 할 수 있으면 좀 도전은 해보려고. 아예 처음부터 그냥 포기해버리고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도전을 해보고는 싶어서, 하다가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뭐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아무튼 좀 그렇게 희망을 좀 가지고 있는데, 제가 이거를요 얼마 전에 이제 1월 1일 방송에서 내가 이걸 얘기를 했어. 이걸 얘기를 했는데 채팅창에 진짜 물을 확 끼얹는 사람이 있는 거야. 막 얘기를 했어. 내가 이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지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수술을 할 수도 있지만 잘하면은 뭐 도전을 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면서 누가 그런다. 그 사람 닉네임도 아직 기억나. 너무 기분이 나빠서 제가 그 사람 닉네임까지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. 내가 그때 진짜 블랙을 확 걸어버리고 싶었는데, 와 진짜 막 나는 되게 막 약간 희망에 찬 막 마음으로 되게 막 뭔가를 좀 도전하려고 하는 입장인데 도전하는 사람 앞에서 그거 안 돼. 막 이러고 있으면은 야, 그게 야, 그게 무슨 매너냐 그게. 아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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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막 한 대 때리고 싶더라고 진짜. 나는 되게 막 할 수 있어, I can do it 막 이러고 있는데 넌 못해, 그거 안 돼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와 진짜 너, 아, 진짜 진짜 싫더라 정말. 그 사람 앞으로 내 방송 들어오면은 대꾸도 안 해줄 거야.